꾸지.
자, 줄 잘 잡고.
일로 와요. 알지.
자, 청하 친구 구찌 오늘 창원에서 입양.
알지. 어? 어이구 잘했다. 어이구 잘했다. 친하게 지내. 알았지?
둘이 친구야.
친구.
아이고,
여자끼리 뽀뽀하면 안 돼.
뽀뽀해. 아들 배감 있지.
자, 자, 아까 가보자.
자, 차 타자.
옳지. 그쵸, 옳지. 자,
자, 청하도 자, 이리 와봐.
옳지. 안녕. 안녕.
자, 청하 친구 구찌.
자, 친구. 새로운 식구를 입양해 왔습니다.
자, 한 달 안으로 청하랑 자유비행.
자, 창녕에서
창원.
창원, 창원에서
야, 이리 와, 이리 와.
잘 지내자. 잘 지내자.
오, 첫 만나면 임마 여자끼리 뽀뽀하냐. 어, 싸우지마, 싸우지마.
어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
나도 올라오니까 질투한다.
자, 아, 맞네, 질투네.
어, 어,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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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
꼬리, 꼬리
아빠 안 오게 할게.
옳지.
응, 어, 안녕.
구찌 안녕. 자, 경남 창원에서 우리 가족을 또 하나 인수를 했습니다.
구찌 안녕.
<clears throat> 어야, 잠깐만 있어봐.
구찌 안녕.
저장 왜 안 되나?
청하 안녕.
꾸찌야. 어, 그거 안 돼. 그러면 안 돼. 꾸찌.
청하야, 친구야. 응?
그러면 안 돼.
청하 친구.
야, 똑바로 좀 있어봐. 새끼야.
아이고, 꼬리 길다.
아, 진짜 꼬리 길다.
마지막 분양이라 가지고 뭐 사료도 다 받고.
청하.
봅시다. 아야.
자, 청하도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올라가. 올라가. 자, 올라가. 올라가.
또 가, 가죽, 가죽 기술합니다.
친구야, 친구. 어?
가죽 기술합니다.
친구야.
자, 내리자. 오야, 오야, 오야.
응, 안녕.
오야, 오야. 괜찮아, 괜찮아.
자, 이제 청금강 마카오장.
들어가자. 안 들어가. <laughs> 이제 엄마가 없으니까 지금, 그죠?
<laughs> 어, 좀 불안하지?
옳지. 야, 꼬리 이쁘다.
음, 공작 같다, 야.
야. 자, 자, 가자.
이리 와봐. 자, 출발. 아이고, 아이고. 응? 이제 대구 가자.
시점입니다. 오백 미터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대구로 가자. 청하, 구찌.
잠시 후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차로 변경 단속 시점입니다. 잠시 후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차로 변경 단속 시점입니다.
내일 신천에 산책 가자. 구찌 자, 계속 이제 건달 춤춘다, 지금.
그치야.
어. 안녕.
안녕. 안녕. 오늘 며칠이고?
오늘 모르는데.
십육 일이가?
몰라요.
날 세고 십칠 일이지.
모른다. <laughs>
날짜를 모르냐.
요일은 아는데 날짜를 잘.
자, 십칠 일. 구찌 십칠 일 날 입양. 딱 한 살이가? 어? 자, 얼마나 있다 가더노?
그, 자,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게 일 년이고, <clears throat> 일 년인데, 유월달에 분양 받았댔죠.
일 년?
일 킬로미터 차로 변경 단속 종점입니다.
어, 서류는 유월달.
그래, 일 년, 일 년, 일 년 안 넘었겠습니다. 그 사람들도 딴 데서 받아왔으니까.
음.
아, 근데 꼬리 깃이 확실히 이뻐요, 이게.
어, 길더라.
그만 신경 써서 키웠으니까.
그렇지. 영양제, 영양제 먹인 것도 뭐 종류가 돼가지고.
이백 미터 차로 변경 단속 종점입니다.
색깔도 청어보다 약간 좀 더 진하고.
음. 청하도 털 관리 좀 하자.
잠시 후 차로 변경 단속 종점입니다.